네, 안녕하세요. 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식은 바로 이 씨티알모빌리티입니다. 자, 이 영상 딱 찍기 전에 지금 뭐 1%도 오르지 않았을 딱 시기여 이제 찍어야 되겠다 했는데 갑자기 순식간에 4%까지 지금 올라주는, 자, 이 씨티알모빌리티, 사명을 변경했었죠. 센트랄모텍이었던데 결국 이 센트랄모텍 하면 제일 크게 떠오르는 게 역시나 테슬라. 테슬라 관련주로는 명신산업이랑 이 씨티알 모빌리티가 가장 좀 많이 움직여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본격적으로 이 씨티알모빌리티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무료 유튜버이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뭐 결제 같은 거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뭐 후원 이런 것도 유도를 하지 않는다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결제 유도 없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부담 없이 뭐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시고, 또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또 숫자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뭐 종목명을 남겨주시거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뭐 최선의 도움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또 열심히 노력해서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든지 뭐 연락 주셔도 되니까 부담 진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. 자, 일단 씨티알모빌리티 갑자기 오늘 왜 이렇게 또 갑자기 단기적으로 빵빵 움직여 주려고 또 노력을 하는 건지, 또 이 각을 잡고 있는 건지 이거를 한번 좀 알아볼 건데, 일단 뭐 차트상으로 봐도 그렇습니다. 차트상으로 봐도 이 긴 시간 동안에 횡보 구간이었다. 크게 시세를 반영하지는 못하고 결국에는 이제 쌍바닥 만들어내고 아직 시세가 뭐 단기적으로 폭발을 하려고 했었으나 또 줄어드는, 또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뭐 일론 머스크를 만나면서 또 이야기를 했다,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뭐 하여튼 테슬라에 관련되었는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 이 꼬리들을 계속적으로 달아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 이 씨티알 모빌리티다. 자, 일단은 왜 씨티알모빌리티 지금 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CEO죠. 기가팩토리 12개를 더 짓는데 뭐 한국, 중국, 유럽, 인도 전 세계가 지금 러브콜을 하고 있는 중이죠. 우리 쪽으로 좀 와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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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고 하고 있고, 최근에 이제 중국에까지 방한까지 마치고 지금 마무리를 했는 게 뭐 인도까지도 마쳤다, 참 요렇게까지 가고 마쳤던 게 지금 일론 머스크 CEO인데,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확정은 짓진 않았지만 12개라는 기대감이 어디 갈 수가 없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결국 우리나라 정부도 마찬가지 이 기가팩토리를 위해서 물론 태국이 신경 쓰인다라고 뭐 말은 하지만은 승부수를 뭐 준비한다. 일론 머스크랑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랑 만났을 때도 이렇게 뭐 회동을 가지면서 이런 얘기를 했겠죠.
그리고 마찬가지 이때 시기도 마찬가지 한국, 태국, 뭐 인도 이렇게 좁혀질 전망 뭐 이런 이야기 나왔지만은 아직까지 확실하다라고 못 박은 건 없습니다. 못 박은 건 없지만은 우리도 그 중에 하나, 지금 우리 정부도 그 중에 한국도 그 중에 하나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론 머스크 이 기가팩토리 사업에 한번 또 기대감을 가져봐도 되겠다, 이런 느낌이 지금 가져지는 시기가 지금 이 시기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또 오늘 기사가 바로 일론 머스크가 12개의 기가팩토리를 또 지금 독점 공급 뭐 이런 이야기들, 독점 공급은 아니다, 뭐 더 짓는다, 전기차를 2천만 대를 더 생산한다. 2천만 대요. 2,000대가 아니라 2천만 대를 더 생산을 하겠다. 뭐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다시 한번 더 지금 CTR 모빌리티가 또 관심을 받는다. 그리고 테슬라한테 독점 뭐 기술 공급을 하고 있죠. 지금 전기차 핵심 독자 개발을 해서 테슬라에 또 이 독점 기술 공급을 하고 있는 게 이 CTR 모빌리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테슬라랑은 뗄 수 없는 관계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 테슬라의 이 격변이 있다. 테슬라의 격변은 곧 이 CTR 모빌리티, CTR의 격변도 같이 나온다. 이렇게 같이 볼 수 있는 게 지금 현재 시장의 장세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뿐만 아니라 지금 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 일단은 뭐 121선이랑 이제 21선까지 다 딛고 올라왔고 61선만 앞두고 있는데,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전 차트들을 보더라도 이평 딛고 일어났을 때 이평 딛고 일어나면 그냥 이렇게만 딛고 일어나더라도 그냥 한 번씩은 다 움직여주는 모습. 근데 이평 밑으로 까지고 있을 때는 좀 잠시 쉬는 게 좋다. 근데 이평 딛고 일어났을 때는 뭐 언제든지 한 번씩은 다 올라왔다. 이렇게 보여지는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 CTR 모빌리티도 역시나 좀 기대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럼 CTR 모빌리티 이거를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도 참 중요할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다시 한 번 더 좀 큰 급등까지는 아니지만은 단기적으로 윗꼬리를 이렇게 달아주는 자리들이 계속적으로 단기적으로 계속 만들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당장 뭐 장투의 여건으로 이렇게 접근하지 말고 단기적으로 계속적으로 치고 빠지기 전략, 이런 전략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계속적으로 만들어가는 게 좋아 보인다라고 보여집니다. 물론 나는 장기적으로 투자를 할래, 뭐 장투로 가져갈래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현재 시장을 반영을 했을 때는 단기적으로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움직임이 더 좋다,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, 일단은 뭐 나쁘지 않다. 근데 이제 정확하게 어떤 시기에 어떤 움직임을 체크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래 보이시는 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신 분들한테만 제가 또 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이건 이렇다, 이건 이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그냥 씨티알모빌리티 앞으로 뭐 어떤 뭐 기술을 가지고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뭐 이런 것들, 아니면 테슬라가 뭐 어떤 것들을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한번 궁금하신 분들 역시나 좀 아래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여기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 다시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